아, 일단 우리 좀비 바이러스에 대해서 일단 연구해 봅시다.
빨리 들어가.
아, 일단 여기로 가보자 한번. 이상한 곳으로 비셔스비는 가게 되는데.
아, 그리고 댕춘이도 똑같이 따라가게 되는데.
아, 이거 도대체 뭐야, 이건? 이건 뭐지, 도대체? 이상한 옛날 때 독일의 그 캠핑장 같은데 이상한데 약간?
그럴 것 같아. 시스비,
응.
여기 있는 거 뭐야?
아니, 여기 이상한 냄새 있길래 왔는데?
이상해. 야, 근데 이곳은 어디인 곳일까?
수상한 냄새.
지금 여기 독일들이 돌아다니고 있다고.
아니, 그러게.
야, 근데 비셔스비, 여기 어디 맵 익숙하지 않아? 우리 챕터, 피지 챕터 2랑 똑같은 곳인데 좀 많이 낡았다, 그지?
아니, 난 거긴 줄 알았는데 챕터 4에 도기가 있던 동굴?
이상하네.
야, 어떤 도기가 원래 하수도 들어가면 죽는데 들어갔는데 낡아갖고 이거 막혀서 안 나온다, 그거. 응? 보니까 어디다 통로가 생겼는데? ON, ON, ON. 오렌지 키를 어떤 도기가 열었는데? 이 도대체 뭐야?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야! 갱순이! 우리가 꿈꾸는 거지, 이거?
오늘 싫어한다.
나 충기 치료가 아무것도 안 먹을래.
야,
나
아니 몇 시간 동안 안 먹었대. 다음에 한다며 준비는.
내일 하는데.
야, 게임 시작한다, 갱순이!
그거 올라와갖고 어떻게 하나야 내일 한다며.
야, 씨, 게임 시작해.
그치?
야, 곧 있으면 게임 시작해! 야, 게임 시작한다.
챕터 2.
응. 야, 다행히도 내가 도기 옷이 있거든?
잠깐만. 어,
그거 입고 한번 가보자.
그래. 아, 뭐, 있어. 잠깐만. 난 코딩통이라서. 잠깐만. 잠깐, 부수를 눌러야 되나?
음.
야, 잠깐만. 이거 시간 거꾸로 된 것 같은데?
맞아, 내가 실수 시간 거꾸로 버튼 발로 밟았어. 사실 나 시간 거꾸로 밟으면 모르고 밟았는데. <laughs>
집이야. 내가 독이. 아, 나 그리고 이거 있잖아. 나 옷, 이거 스킨 새로 샀다?
아니, 옷 일단 입었는데, 야, 아.
넌 무슨 옷을 입었어?
난 일단 집에 있는 흰색 도기 옷을 입었는데.
흰색 도기? 그래서 잠깐만, 나 지금 노란 색깔 옷 입었어. 이거야? 어, 나야, 나 이거.
야, 이제, 야, 불안한 냄새가 들거든? 뭔진 모르겠지만, 약간
야, 같이 다니자. 나 무서워. 같이 다니.
갑자기 왜 내 코에서 썩은 냄새가 나지?
야, 진짜, 나 수건에 나는, 어, 빠루?
응?
빠루 왜 저러는 거야?
응? 여기 챕터 4 담았는데 너무 녹슬었는데? 이상한, 이런 것들도 있고, 으아, 어우, 냄새. 으. 알겠어. 일단 최대한 빠르게 여기서 나가고 싶다.
야, 피부.
이거 열려있고 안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열수 없는데?
잔디가 깎여.
너무 쉽구나.
야, 일단 절로 최대한 가보자.
풀.
여기에 난 비밀을 알아. 여기 뒤쪽에,
나 그리고, 나 지금 빙순이야. 똑똑이야, 똑똑이.
여기 뒤에 아이템이 있다는 사실.
우와.
너 먹었어? 아, 너가 먹었네.
야, 여기 찬데 도움에 쓰는
이거 옐로우 키 나도 정확하게 어디다 쓰는 법은 몰라.
그래, 오른쪽
응.
그럼 돌핀
혹시 내가 이거 후레쉬 괴물 보면 내가 이걸로 쏴버릴게.
님 거기서 뭐해?
아니, 여기 쪽지가 있길래. 응. 동굴? 비치.
야, 잠깐만, 돌핀 안 써지?
살려줘. 살려줘. 그리고 비셔스비는 이상하게 되는데.
야, 잠깐만, 돌핀 안 써지?
살려줘. 그리고 비셔스비는 이상하게 되는데.
야, 우리 일단 어디로 가지? 나 속 안 좋으니까 빨리 가자. 여기 말고 딴 곳으로 가면 안 돼?
선생님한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좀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럼 우리 글로 가자.
어디, 어디?
일단 우리 네모피기로 일단 가보자 한번.
그러자, 내 몸피로 고서 가야지.
내가 일단 가지나 안 가지나 모르겠지만.
어디? 어, 그리고 독일에서 코가 썩은 애 나는 애는 그거라 그러던데. 코가 썩은 애, 코에 썩은 애가 나면 그 독이는, 그 뭐였지? 아, 이상해졌어. 그런 거 아니라 누군가의 너한테 복을 줘서 영혼이 가까이 가서.
야, 이 게임 못 들어가진다. 나 와이파이 디펜스 켰는데도. 야, 우리 딴 게임 가자.